아마네 니시키. 전장이란 무대, 아름다운 춤으로 채우도록 하지. 내 춤에 홀리면 큰일 난다고. 부드러움으로 강함을 제압한다 라는 거지. 뭐 이 정도는 가뿐하지. 아, 그런데 저기 우리 극단에 들어오지 않을래? 네 비주얼 정도면 충분할 것 같은데? 최고의 무대에서 끝까지 춤추는 건 최고의 강자! 바로 나라는 거지. 아, 사실 이렇게 난입하고 싶진 않았는데. 뭐, 수고했어. 나 이 모습 아름답지 않아. 아름다운 걸 보지 못했더니 몸에 힘이... 아. 패배가 문제가 아니라 아름답지 못한 게 문제야. 인포천경, 아름답게. 성수련창각, 우아하고 단아하게. 어파퐁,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만들어줄게. 네가 그 유명한 추적단 미소년 칼군이구나. 음, 소문 그대로 멋진 얼굴이네. 제발 우리 무용단에 들어와줘. 여기에 사인만 하면 된다고. 자, 금방 알겠네. 너 나쁜 녀석이구나. 몇천 번이나 무대를 밟아온 내 눈은 틀림없다고. 딱딱해, 딱딱해. 춤 이전에 몸이 만들어지지 않았잖아. 기초부터 다시 하고 와! 얼음을 쓰는 연출이라 아름답네. 하지만 난 네가 진심으로 추는 춤을 보고 싶은데 말이지. 나 뭐야 이 더러운 물체는. 아, 아, 안 돼. 아, 어지러워. 이야, 미중년이구나 아저씨. 자세부터 기품이 느껴지는걸? 이런 거 정말 좋아. 아깝네. 주역이 될 소질은 있지만 조금 더 반짝임이 없으면 힘들겠어.
아즈라엘, 전력을 다해라. 그리고 나를 즐겁게 해다오. 조금은 심심풀이가 될 듯하군. 말해두지만 나는 강하다고.
피레미가 몇 마리나 온다 한들 결과는 패배뿐이다. 적당히 한 건 아니겠지. 고작 그 정도의 실력인 거냐? 눈에 똑똑히 새겨둬라. 이것이 폭력이다. 부조리하지. 이것이 힘의 차이란 거다. 이럴 수가. 내가 패배하다니. 감옥에 있는 동안 몸이 너무 녹슬었나? 그 몸을 통해 알려주마. 최강의 폭력을! 블랙호크 스팅거! 패트리어트 아포칼립스! 뭐! 특별히 보여주마. 이것이 힘이다! 인챈트 드라구노프! 전구속 해방! 맛봐라, 최고의 죽음을! <laughs> 아직이다, 사신. 네가 이 정도일 리가 없어. 일어서라! 나를 더 즐겁게 해라! 미안하지만 예절과는 연이 없어서 말이지. 내 식사에 예의 따위 존재하지 않아. 과연 이것이 광기의 인형사인가? 참으로 재밌군. 마음에 들었다. 네 녀석은 반드시 내가 먹어주마. 소질은 나쁘지 않군. 살려두도록 할까. 당분간 키워두면 극상의 먹잇감이 되겠지. <laughs> 너희 닌자란 족속도 먹어보았지만 잔재주만큼은 별로 맛이 없더군. 최상의 요리는 오감으로 맛보는 것이지. 유경 하쿠멘, 온몸으로 충분히 맛보았다. 이때를 기다렸다, 코코노에. 이 손으로 네 녀석을 먹어치울 때를 말이다.
카구라 무츠키. 어, 멋진데. 좋은 승부를 할 수 있겠어. 살살 부탁해. 진심으로 싸우는 건 귀찮으니까. 내가 이기면 데이트 해주는 거지? 자, 나의 승리! 남자는 관심 없으니까 돌아가 주시고, 여자는 데이트 약속했지? 뭐가 뭔지 잘 모르겠지? 원래 승부란 건 그런 거야. 자자, 승부 끝! 난 들어가 볼게. 아, 또 져버렸나? 진심을 내지 못하는 것도 문제라니까. 아이, 귀찮으니까 네가 이긴 걸로 하자. 아, 아무리 봐줘도 그렇지 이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용하신, 조심하라고! 흑룡, 천상뇌인! 오랜만에 진심으로 간다! 용황, 자마고충! 여기까지 온 이상 난 어떻게 돼도 몰라! 정말 여전히 성격이 급한 녀석이라니까. 그러면 여자한테 인기 없다, 너? 에스코트 해드려도 괜찮을까요? 아름다운 공주님. 자, 우릴 방해하는 지저분한 형씨는 처리했어. 놀러 가자고, my girl. 아, 이거 뭔다 방금? 당신도 제법 귀여운걸. 어때? 지금부터 나랑... 어? 라그나를 만나고 싶다고? 에이, 또 그 자식이야. 진진, 잠시 못 본 사이에 조금은 자란 것 같지만 넌 아직 멀었어. 아, 그래, 뭐 여러 가지로 아직 꼬마지 않냐. 십 년 더 자란 다음에 와. 이것이 각성한 이자요이. 대단하군. 이전보다 노출이 훨씬 많아서 마음에 들어. 테르미, 몇 분이나 버티려나? 아니, 몇 초인가? <laughs> 피레미는 피레미답게 어디 한번 발버둥 쳐보라고!
<laughs> 아이, 빨리 시작하자고. 좀 더 봐주면서 할까? 더럽게 약하네 정말. 아이고 이런, 본 실력을 내버렸네. 아이, 살아있습니까? 이 몸에게 이길 수 있을 리가 없잖아. 고통에 몸부림치다가 되져버려! 이 몸이 쓰러질 줄이야. 거짓말. 진짜야 이거? 진짜 방심했다고. 아천충! 어때? 기분 좋지? 사박봉환진! 이 몸하고 싸우려면 한참 멀었구만, 피레미 새끼. 대사참도 열봉아! <laughs> 보여주마, 신의 검을! 넌 평생 영원히 나한테 이길 수 없어. <laughs> 발버둥 치면서 괴로워하다가 죽어라, 라그나. <laughs> 나는 여기서 퇴장이다. 이 망할 흡혈귀야! 네, 대형 쓰레기 하나 추가요. 그럼 안녕. 쓰레기차는 네 놈이 직접 부르라고. <laughs> 두 번 다시 그 얼굴 보이지 말라고. 아, <laughs> 미안 미안. 인간님의 말을 똥개 따위가 알아들을 리가 있나. 아, 기운 빠져. 관 눌랜다, 관둬. 대체 몇 번을 썰어야 돼지는 거야, 니 놈은. 각성해도 그 정도였군. <laughs> 분하냐? 분하겠지. <laughs> 좋은 표정이야, 츠바키양. 무리야, 무리, 무리라고. 이 이상은 진짜 무리야. 니년의 면상을 보는 것만으로도 구역질이 난다고. 얼른 되져버려!